캐논 코리아 컨슈머 이미징이 유월 이십구일 시청 플라자 호텔에서 발표회를 열고 하반기 전략 디에스엘알 카메라 이 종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신제품은 삼십오 밀리미터 디에스엘알 카메라 이오스 육디 마크 투, 에이피에스 디에스엘알 카메라 베스트셀러 이오스 이백디입니다. 캐논 이오스 육디 마크 투는 삼십오 밀리미터 이천육백이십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갖췄습니다. 이미지 처리 엔진은 디직 세븐, 이 덕분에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육십 피 동영상 촬영 기능과 아이에스오 백에서 사만, 확장 시 아이에스오 오십에서 십만 이천사백 고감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초점도 all cross 타입 사십오 포인트 자동 초점 시스템으로 강력해졌습니다. 캐논 이오스 육디 마크 투에는 회전형 모니터, dual pixel 씨모스 에이에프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live view, 영상 촬영 시 간단한 터치 조작만으로 초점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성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끈 디에스엘알 카메라 이오스 백디의 후속 모델 이오스 이백디는 이천사백이십만 화소 이미지 센서, dual pixel 씨모스 에이에프와 영 점 영삼 초의 자동 초점 모듈을 갖췄습니다. 회전형 모니터를 탑재해 셀피 촬영 시 유용하며 본체 무게는 여전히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우수합니다.
활동을 사실은 지속적으로 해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가속화해서 소비자들이 어, 사진을 이미 뭐 스마트폰으로도 많이 즐기고 계십니다만 저희가 아, 조금 더 이제 카메라로 즐겼을 때 또 다른 즐거움, 이런 부분들을 전파하기 위한 활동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꼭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또 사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또 지녀야 할 그런 이제 기본 매너나 이런 부분들을 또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어, 국내 이제 카메라 시장 또 활성화, 어, 활성화하고 또, 어, 사진 문화에 대한 부분도 어, 저희가 확산 활동을 지속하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캐논의 전략 디에스엘알 카메라 이오스 육디 마크 투는 팔월 초 이백이십구만 오천 원에 출시됩니다. 보급형 디에스엘알 카메라 캐논 이오스 이백디는 칠월 말 출시되며 가격은 현재 미정입니다. 아이티조선 차주경 기자입니다.